야곱은 태생적으로 장자의 권한이 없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께서 조부 아브라함과 아비 이삭에게 주신 축복을 받기를 간절히 사모했다. 결국 형을 속이고 아버지까지 속이면서 장자의 명분을 탈취하게 된다. 그러나 그 결과 현실적으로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오히려 형의 분노와 미움을 사게 되었고 그는 살기 위해서 집을 떠나 먼 곳까지 쫓겨나게 된다. 사실 쌍둥이 형 에서는 야곱에게 가장 가까운 존재이고 세상을 사는데 큰 위로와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였다. 그러나 이제 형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탈취한 동생 야곱을 원수처럼 여기게 된 것이다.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얻었지만 당장 현실적으로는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었고 오히려 형의 사랑과 보호를 포함한 많은 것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다. 구원받은 성도가 이와 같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으로 구원을 얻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아무것도 얻게 된 것은 없다. 오히려 구원받았다는 간증 때문에 오해와 미움을 받게 되고 가까운 가족에게 핍박을 받기도 한다. 그러나 믿음을 갖고 시간을 넘어 장차 우리에게 주실 영광을 바라보아야 한다. 시간을 넘어 현실을 넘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열망해야 한다. 야곱을 변화시켜 이스라엘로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한 믿음의 원리를 적용하시어 첫사람 아담의 자손에서 마지막 아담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로 바꾸어 주시기 때문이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구원, 그리고 그 후 핍박이었습니다.